똑똑 이 점 구 점 영 패치 티어덱 리스트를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 룬텔링에서 목소리를 맡고 있는 카피센세입니다. 개인적으로 말도 안되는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대규모 패치가 진행되어야 할 타이밍이라고 생각했지만 밸패된 내용은 달랑 네 장. 그래도 우리는 이 패치로 이 주를 진행해야 하니 이번 패치 티어덱 리스트를 보면서 이 주간 어떤 덱을 굴려야 할지 확인해보시죠. 출처는 엘오알 점 모바일리틱스 점 지지이며 평가 기준은 마스터 티어, 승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, 매치수는 구백 판 이상입니다. 승률의 기준으로 순위를 나누게 되며 상황에 따라서 top 팔, top 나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십 위는 바로 프렐요드 녹서스 진영, 챔피언은 르블랑, 애쉬를 사용하는 쉬블랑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 점 삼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구백육십 번입니다. 쉬블랑은 항상 하위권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. 이번 패치에서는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. 쉬블랑은 초반만 잘 버틴다면 스탯이 좋은 유닛들이 빠르게 튀어나와 상대방을 힘으로 누를 수 있죠. 그 외 렙업된 애쉬를 사용하여 상대방을 다 동상 상태로 만들어서 어택하여 게임을 끝낼 수도 있습니다. 결국은 초반. 하지만 현재 초반을 버티기에는 엄청 어려운 일이며 이 부분을 이번 패치에서는 해결 못해줬으니 다음 패치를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구 위는 바로 데마시아 타곤 진영, 챔피언은 조이, 쉬바나, 아우소를 사용하는 용솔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 점 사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이천칠백오십육 번입니다. 지난 패치에 엄청 하락했던 용솔이 갑자기 다시 올라왔다는 뜻은 레지레가 다시 활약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. 나름 초반만 잘 버틴다면 렐지레의 카운터격이라고 볼 수 있는 덱이죠. 일 코로 많은 활약을 해주는 조이와 계속되는 버프의 쉬바나가 허리를 마무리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솔이 마지막을 잡고 있어 컨덱의 유일한 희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. 울부짖는 용 또한 큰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이 덱의 미래는 아직 밝다고 보여집니다. 팔 위는 바로 프렐요드 그림자 군도 진영, 챔피언은 리산드라, 트런들을 사용하는 리산런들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일 점 칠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삼천삼백삼십육 번입니다. 오래간만에 티어 덱의 얼굴을 내민 리산런들입니다. 이 덱도 요즘 다양한 방식으로 진화를 하려 했습니다만 결국 이 두 궁합을 넘어서지는 못했네요. 이 덱의 메커니즘을 보면 초중반까지는 다양한 범위 딜들을 통해 반반을 챙겨가고 오 코 이후 리산이 등장한 상태에서 런들의 얼음 기둥으로 리산 스택을 쌓고 그 뒤 악령부인 수호자 콤보로 게임을 끝냅니다. 그렇기에 초반에 어그로 덱들에게 강함을 보여줘야 하지만 요즘 어그로는 구석에 몰린 쥐마냥 고양이들을 다 물려고 달려듭니다. 이번 패치에서도 렐즈의 소폭 너프가 있었지만 만약 다음 패치 어그로들의 너프가 더 있다면 더 높은 순위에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칠 위는 바로 프렐류드 슈리마 진영, 챔피언은 레넥톤, 시비르, 세주아니를 사용하는 레넥세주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이 점 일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백육십사 번입니다. 미드레인지의 투탑, 레넥세주가 이번 패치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. 지난 패치보다 한 단계가 올라왔네요. 이 덱은 쉬블랑과 다르게 상대방이 초반에 애매하게 보낸다면 그 후 압도, 압도, 압도를 못 버텨내게 됩니다. 그만큼 공격적이고 압도라는 특성을 극한으로 활용할 수 있는 덱이죠. 확실히 저번 확장팩만 해도 삼 코진이 약해서 승률이 왔다리 갔다리 했지만 이번 확장팩 무자비한 사냥꾼의 등장 후 점점 밸런스가 잡힌 덱으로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육 위는 바로 녹서스 필토버 진영, 챔피언은 드레이븐, 징크스를 사용하는 버리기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이 점 팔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이천이백사십오 번입니다. 우리 버리기의 승률이 이번에는 크게 떨어졌습니다. 왜 떨어졌을까요? 저는 렐즈의 영향도 어느 정도 있다고 보여집니다. 렐즈르는 효과로 소환되는 유닛들이 공격을 하게 됩니다. 하지만 버리기는 자신이 소환하는 유닛들로 공격하게 되죠. 이 두 가지 케이스가 만약 교환된다면 렐즈르는 자기 유닛들이 남아있지만 버리기 덱은 자기 유닛들이 다 사라지게 되죠. 그렇다면 버리기 덱은 징크스 one tool이 되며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버리기 플랜이 다 깨지게 됩니다. 이런 식의 플레이가 버리기의 승률을 내려오게 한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. 오 위는 바로 그림자 군도 슈리마 진영, 챔피언은 쓰레쉬, 나서스를 사용하는 쓰레쉬 나서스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팔천사백사십 번입니다. 이 친구는 진짜 너프된 것이 맞나요? 이번 패치에서도 오십삼 점 육 퍼센트라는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군도 친구들은 물량 늘리는 것도 최고이며 드로우 또한 뛰어납니다. 옛날 트페덱의 날쌘 물지럼이나 아펠덱의 달무기들처럼 손패를 계속해서 채워줄 수 있죠. 그리고 살해하는 특성 또한 이 군도와 잘 어울리기에 나서스가 롤에서 Q로 스택을 쌓는 것 마냥 계속해서 펌핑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덱의 폭주를 막는 방법은 이제 챔피언 저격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. 사 위는 바로 녹서스 그림자 군도 진영, 챔피언은 앨리스를 사용하는 거미어그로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 번입니다. 와, 우리가 아는 거미어그로가 맞나요? 거미어그로의 승률이 어마무시하게 올라왔습니다. 이 덱이 어떤 부분 때문에 승률이 올라갔을까라고 생각해봤지만 음, 없습니다. 그냥 초반 달리기 좋은 거미들이 이번 패치 초반에는 좀 통하였습니다. 이 덱의 약점인 범위 공격이 현재 어그로 메타에서는 없기 때문에 이 순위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룬텔링에서 공식적으로 밀고 있는 초보 전용 덱인 거미어그로, 이제 마스터까지 높은 순위를 차지하니 더욱더 추천할만 하겠네요. 삼 위는 바로 녹서스 필토버 진영, 챔피언은 드레이븐, 이즈리얼을 사용하는 드분이즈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사천구백오십팔 번입니다. 이번 패치로 어그로 덱이 무너질 줄 알았지만 결국 이 메타가 무너지지 않고 더 어그로 킬러 드분이즈가 높은 순위를 차지하였습니다.
매번 말씀드리지만 드브니즈는 대부분 번카드이기에 상대방이 소환되는 유닛들을 바로 잡아 없애버리게 되죠. 더불어 렐지르의 물량과 파워업이 조금 늦어지기 때문에 이 덱의 최대의 단점인 물량을 버텨낼 수 있게 됩니다. 조금 어려운 컨덱이니 처음 해보신 분들은 일반에서 조금 플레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위는 바로 녹서스 슈리마 진영, 챔피언은 아지르, 다리우스를 사용하는 녹지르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사 점 팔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천칠백 번입니다. 녹지르가 이번 패치에서도 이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확실히 현 어그로 메타 중 넘버원 챔피언은 아지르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 라이엇에서 말하는 아지르 어그로 덱이 이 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런 이 덱 또한 이 위를 차지했고 일 위는 그 덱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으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녹서스의 적 렉서스를 저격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아지르의 물량이 더해지니 파괴력이 배로 늘어나는 이 덱. 과연 이번 패치가 끝나고도 잘 살아남을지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. 일 위는 바로 아이오니아 슈리마 진영, 챔피언은 아지르, 이렐리아를 사용하는 렐지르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오 점 사 퍼센트이고 매치수는 만 천삼백오십이 번입니다. 렐지르에서만 쓰는 두 가지 카드인 칼라과 관리인이 너프되었지만 결국 이 덱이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왜 일 위를 차지하였을까요? 물론 이 두 가지가 너프되었지만 버그 픽스를 통해 갓 렙업이 된 이렐리아가 공격 시 칼라쉐도를 받을 수 있도록 바뀌었고 그 칼라쉐도의 유무로 더 세게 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버프가 된 렐지르, 라이엇이 생각하는 버프 방향이 틀렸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다른 덱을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현재 또한 잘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이번 이 점 구 점 영 패치 티어덱 리스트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결국 이번 패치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었네요. 렐지르는 결국 일 위를 차지하고 이 순위는 다음 패치까지 쭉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밸패가 된 탈리아와 말파이트, 그리고 그들의 서포터인 질리언은 언제쯤 티어덱 리스트의 얼굴을 볼 수 있을지 계속 기다려보겠습니다. 그럼 티어덱 리스트는 다음 패치로 돌아오겠습니다. 룬테라 분석은 역시 룬텔링!